안녕하세요. 오래가는 임플란트 박재국연합치과입니다. 치아가 많이 상실된 분들의 특징, 특히 어금니 쪽에가 없어지면 앞니 쪽으로 씹겠죠. 그럼 앞니 치아들은 이렇게 부딪히게 되면서 윗니가 벌어지면서 앞으로 튀어나오게 됩니다. 그렇고 아래도 혀 때문에 밀리기도 하고 그런 건 있는데 요거는 크게 변하지 않지만 윗니는 확실하게 벌어지면서 튀어나오게 되거든요. 이런 분들 치아 형태가 이렇게 망가져서 온 모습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거를 임플란트를 어떻게 계획해 나가는지 그리고 풀어나가는지 오늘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엑스레이 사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부분에도 없고요. 이쪽 부분도 좀 많이 성가지서 빠져나가고 있고 이쪽도 없다고 봐야겠죠. 여기도 망가지고 이렇게 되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 임플란트 계획을 잡으면 일단 저희 입장에서는 빨리 밥 먹게 해드릴게요 가 제일 먼저겠죠. 그래서 앞니를 먼저 만들어 놓으면 앞니로 계속 씹으면서 어금니를 뒤로 미룹니다. 급한 게 없거든요. 그러면 앞니가 금방 망가져요. 어금니가 잡아주는 게 없고 앞니를만 부딪혔는데 자기 치아는 벌어지긴 하겠죠. 그런데 임플란트는 벌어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다 이쪽에 있는 연결 구조물 나사들이 다 부러져 버리거든요. 그래서 앞니를 먼저 하지 않고 어금니를 먼저 만듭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만드냐? 이쪽에 있는 넉 달이면 임플란트가 해결이 될 겁니다. 그래서 여기가 유지되고 있기 때문에 빨리 이쪽을 먼저 해서 이를 만들고요. 그 다음에는 여기를 또 심겠죠. 여기도 넉 달이면 되니까 여기는 좀 더 기다리는 시간들이 있어서 여기는 석 달이면 해결되거든요. 그렇다면 여기가 1번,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비용 때문에 여기를 하겠죠. 그래서 완성이 되면 앞니 하나 쪽으로 갈 겁니다. 그래서 왼쪽 위에 임플란트를 심었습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에도 임플란트를 심었어요. 이가 완성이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쓰시게 되겠죠. 앞니가 더 망가졌죠. 아래 앞니는 일단은 임플란트가 아닌 브릿지 방식으로 해결했습니다. 그 다음에 위에도 많이 망가져서 임플란트를 심었고 그 후에 완성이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최종적으로는 일단 첫 1차 목표가 다 완성됐다고 보면 될 것 같고요. 그 이후로 오른쪽 아래 부분이 많이 망가졌습니다. 그런데 특이하게도 임플란트 이 부분이 뼈가 녹았어요. 많이 썼던 것 같아요. 여하튼간에 망가졌습니다. 딴 데는 뼈 이식한 게 다 잘 유지가 되고 있고요. 괜찮은데 여기는 엑스레이 상 때문에 차이점이고 작은 사진을 찍어서 보면 괜찮아요. 그런데 여기는 명확하게 망가졌습니다. 이게 나중 되면 문제 생길 것 같아서 이쪽 두 개를 해결할 때 이쪽도 같이 해결하는 쪽으로 계획을 잡았습니다. 물론 AS 기간 내에 발생한 거기 때문에 그거는 무상으로 진료가 진행됩니다. 그래서 빼고 후에 다시 오른쪽 아래 임플란트를 이렇게 심어서 대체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더 굵은 임플란트로 심었고 이 부분에 뼈 이식을 해서 뼈를 보강하고 있는 모습 보여드렸습니다. 최종적으로 이가 만들어진 모습이에요. 치아가 특징적인 게 길어집니다. 이렇게. 왜냐하면 치아가 흔들려서 빠진다는 거는 치아를 잡고 있던 부분이 뼈가 많이 녹았기 때문에 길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사람이 나이가 먹으면 치아가 길어진다 그러는데 그건 잇몸이 안 좋아져서 치아를 잡아주고 있던 주변 뼈가 녹은 치조골이 흡수되는 걸 의미하고요. 그 상태에서 임플란트를 하기 때문에 아무리 뭐라 해도 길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길어지는 모양이 싫으면 사실 조금 흔들릴 때 이를 빼고 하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처음에 보셨을 때처럼 어금니까지 다 망가지고 한참 돼서 오신 분이기 때문에 비용 문제나 상황 때문에 미뤄왔던 거를 어쩔 수는 없고요. 요거를 최소한으로 좀 더 짧아지게 하는 방법도 있긴 한데 이 문제가 2년 정도는 계산을 하셔서 잇몸 증강술과 뼈 이식 수술을 여러 번 반복을 해야 되는데 비용이나 체력적인 소모가 너무 많기 때문에 저희 쪽에서 잘 권하진 않습니다. 다행인 거는 사람이 말을 할 때 윗니가 많이 보이지 않아요. 젊고 여자일수록 말할 때 윗니의 잇몸 쪽이 많이 보이고요. 나머지는 계속 내려옵니다. 남자는 더 내려오겠죠. 그렇게 되기 때문에 다행히 보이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를 만들어서 마무리했던 케이스 보여드렸습니다. 여기 부분은 남아있는 자기 치아들의 색깔에 맞춰서 어느 정도 약간의 칼라를 스테인, 먼지 묻은 것처럼 좀 만들었고요. 요걸 또 자연스러워 보이는 경우도 있고 아닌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좀 자연스럽게 만들어 보기로 노력해서 만들었었고요. 여기는 보이지 않는 부분이라 그냥 깔끔하게 만들었던 것 같습니다. 이런 것도 배려해서 만들게 됩니다. 치아가 많이 상실돼서 앞니가 벌어지고 앞니마저도 하나씩 빠져나가고 있는 상황이었는데요. 앞니를 먼저 만들지는 않습니다. 그렇지 않게 앞니를 먼저 만들어주면 앞니로만 씹으면서 완전히 박살나서 나타납니다. 그래서 어금니를 먼저 만들었고 그 어금니 중에서도 저작이 빨리 완성될 수 있는 쪽을 먼저 만들었고 그렇게 해서 이가 만들어진 다음에 앞니 쪽에도 손을 봤고요. 잘 따라와 주셨고 그 중에 하나 임플란트가 약간 뼈가 소실되면서 문제가 생겼던 거 있어서 과감하게 빼고 다시 하면서 모양을 안전한 쪽으로 바꿔가고 있는 모습 보여드렸습니다. 오늘은 이가 많이 망가져서 없는 경우에 효율적이고 안전하면서 빠르고 경제적인 방법으로 치료하는 순서와 과정에 대한 이야기 해봤습니다. 오래가는 임플란트 박재국 연합치과였습니다. 감사합니다.